기반암에서 저희는 살아가야 합니다. <laughs> 저 위에 내가 놓은 길 보이냐? 이번 컨텐츠는 여러분 지하에서 산다.
무슨 생각해? 연비생각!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 <laughs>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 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발빠르게 뛰어야 되는 컨텐츠예요. 내가 걷는 길로 사라지는 5초마다 하나씩 사라지거든요? 요 생존기 진행할 겁니다. 근데 언제까지 밑으로 들어갈 거니? 언제까지? 여기 딱 있자. 여기만 딱 있어가지고 나무도 이렇게 캐면 돼, 사실. 어찌 보면 이 컨텐츠 굉장히 편리할 수 있어요.
냐하.
야, 근데 아직까지 정글나무 판자 요만큼밖에 못 얻었니? 되게 빨리빨리 얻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빨리빨리는 안 된다. 여기 참나무 원목. 좋았어. 여기서 좀 캐봐. 사실 초반은 어쩌면 생존기가 참 편할 수 있어요. 돌도 돌 위에 잘 있으면 돼. 그럼 돌 캐집니다, 여러분. 처음에 나무 곡괭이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네, 맞아요. 이 컨텐츠는 집을 가질 수 없습니다. 요즘 시대를 잘 반영한 컨텐츠가 아닐까? 요즘 시대에 좀 잘 맞잖아. 야, 근데 그럼 이것도 혹시 캐지나? 여기 위에 올라가 보자. 이렇게 딱 있으면은 요거는 과연 뭘로 나올지. 석탄으로 나올지 아니면은 야, 석탄으로 나온다. 조각으로 안 나오고. 야, 그래도 살만한데? 맞아. 이거 좋은 곡괭이 필요가 없어. 다이아도 알아서 캐질 거란 말이야. 친구야. 어디서 나타난 귀인이니? 고마워. 아, 맞아. 물에 있으면은 물은 혹시 안 없어지나? 어? 야, 이거 파해법 알아야겠다. 여러분, 물에 있으면 이렇게 데이지 않으면 안 없어져요. 물은. 그렇게 있으면 물고기랑 뭔 차이냐고? <laughs> 그렇긴 하지. 사실 이렇게 가면은 사실 제가 있던 컨텐츠 중에 지구를 지켜라 바다편이랑 별다를 게 없긴 해요. 일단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게 있으니까 밑으로 들어가 볼까? 그냥 차라리? 오! 우와! 아, 귀여워! 발광 오징어였어. 야, 움파룸파족이다. 움파룸파? 이거 뭐였지? 아올로틀, 맞아. 아올로틀 너무 귀여워.
냐하.
차라리 그냥 쭉 일자굴 파는 게 나을지도 몰라. 왜냐면 <laughs> 어차피 계단은 사용하지 못해. 야, 이렇게 가다가 훅 떨어지면 진짜 힘들긴 한데. 아, 요렇게 해야겠다. 여기를 이렇게 네 개를 파. 빨리 없어져. 그렇지, 그렇지. 계속 가. 이렇게 하면은 계속, 계속 사라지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머리를 쓰는 거지. 이게 지성인이지. 아, 근데 그거 궁금하다. 기반암은 과연 사라질까? 기반암까지 한번 내려가 볼까요? My sweet home. 살짝 여기 다 밟아주고. <laughs> 점점 넓어지고 있어. My 집.
좋아, 좋아. 여기 철! 바로 먹어주고. 그냥 밟아주면 돼. 다이아도 만약에 나온다? 캐지 않습니다. 그 위에 올라가서 밟아주면 돼요. 야, 진짜 많이 내려온 것 같은데? 아직까지 기반암이 안 보인다. 다이아도 안 보이고. 네더 크리스탈도 아이템으로 나오냐고? 그 궁금하다. 이거는 참, 요거는 궁금해지는 게 많은 컨텐츠인데? <laughs> 과연 나올 것인가? 실험 유발 컨텐츠. 난 너가 궁금해. 그런 느낌이야. 만약에 기반암으로 했는데 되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사실 감이 잘 안 오긴 하거든요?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바다에서? 잠수하면서? 아니 근데 바다에 사는 것도 쉽지 않아. 왜냐면 잠수해도 이제 지구를 지켜라 바다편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 바다에 살기가. 야 근데 심층암 이제 나왔어. 자, 곧 있으면 기반암 나옵니다, 여러분. 오, 다이아다! 야, 다이아도 곡괭이 없이 캘 수 있어. 다이아도 요렇게 밟아만 주면은 철곡괭이 없이 다이아, Yes! 오, 많은 거 보소. 야, 바로 철곡 안 만들고 다이아 곡괭이로 가도 되겠다. 야, 근데 힐링의 목적으로 만든 게 아닌데 힐링의 목적이 되어버렸어. <laughs> 심층암. 지금, 우와! 완전 밑에까지. 이제 기반암 나올 거거든요? 기반암 갔는데 만약에 없어져. 그러면은 이제 리얼 살기 빡빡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만약에 이게 심층암은 사라지지 않는다 라는 공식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기생충 찍는 거예요, 여러분.
냐하.
기반암 나왔다! 여러분, 기반암도 한번 밟아봅시다. 어? 야, 기반암은 괜찮은 것 같은데? 기반암은 괜찮네. 떨어져 죽진 않겠네. 여러분, 기반암에서 저희는 살아가야 합니다. <laughs> 저 위에 <laughs> 내가 놓은 길 보이냐? 이번 컨텐츠는 여러분, 지하에서 산다. 내가 그러고 보니까 내가 캐도 되는구나. 이걸 하다 보니까 캐는 걸 내가 까먹네. 캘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캐지 않아. 사람이 일하지 않아. <laughs> 굉장히 사람이 나태해지는 컨텐츠였네. 손을 움직이지 않고 발만 움직이는 컨텐츠. 야, 마우스 안 써도 되겠는데? 야, 그래도 위에까지 뚫려 있으니까 조금 시원하긴 하다.
이게 천장이 높으니까 굉장히 시원한데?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문제점이에요, 여러분. 집이 살짝 고르지 못해요, 바닥이. <laughs> 집 바닥이 뚫린 데가 많아. 여기는 밑에까지 이렇게 내려갔다가 여기는 또 살짝 위로 올라왔다가 아, 이래. <laughs> 진짜 기생충인데? 아니, 리얼 기생충이잖아. 야, 나무 저거 들고 올걸. 야, 여기서 농사 어떻게 하냐? 야, 곧 있으면 올라가야 될 텐데 어떻게 올라가지? 야. <laughs> 그러고 보니까 진짜 얻은 게 일단 이번 편은 집 만들고 끝일 것 같은데? 잠깐만. 이러고 잠깐 위에 올라갔다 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우리가 일단 철을 다 굽자. 요쪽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돌은 많기 때문에 화로 8개 고기 구워주고 여기에는 철 구워주자. 사다리를 하는 게 아니라 물을 하나 퍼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 요쪽 라인 쫙 없애가지고 물을 하나 퍼오는 거야. 문제는 뭐냐면 이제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것과 함께 저 위에서 몬스터가 떨어질 수 있다는 위험. 일단 철은 리얼 많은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요 컨텐츠는 드래곤 잡이까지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와, 이거 드래곤 잡으려면은 어쨌든지 간에 인챈트도 해야 되고 하는데 가능한 건가? 일단은 여러분 가지고 있는 철로 물양동이 2개 만들어줘요. 갑바 입어주자. 그리고 나 가벼운 착지 무조건 필요해.
냐하.
물이 시급한 것 같지? 아무리 생각해도. 물을 구하자. 물을 구하고 여러분 여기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없어지는 것보다 빨리! 없어지는 것보다 빨리 올라가면 됩니다. 와, 위에 사라지는 거 뭐야? <laughs> 야, 위에, 야, 밑에 사라지는 거 보여? 야, 소리 진짜 무섭다. 야, 한번 뻥끗하면 이제 미치는 거다, 진짜. 야, 올라가자. 됐어. 이제 양동이로 물은 캘 수 있겠다. 야, 이거 잘하면 그냥 여기서 물 떨어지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위치 여기로 잡아. 야, 이거 위치 잘 잡으면은 이거 떨어지겠는데? 아! 아, 깜짝이야. 야, 비켜. 지금 우리 집에 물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 정수기 놔드려야 된다고요. 어머. 야, 근데 여기 뚫렸다. <laughs> 야, 우리 집에 물 뚫렸다. 야, 수도공사 들어왔다. 수도공사. 오, 야, 그래도 살만한데? 생각보다 살만해. 여기 생각보다 몬스터의 위험도 없고, 이제 돼지랑 이런 것들만 어떻게 잘 키울 수 있으면 최고일 것 같긴 한데? 야, 이 정도면 살만하지. 저는 굉장히 낙천적인 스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살만해요, 지금.
이러고 혹시 모르니까 다이아몬드 곡괭이는 하나 만들어줘.
냐하.
그럼 요쪽 파졌으니까 요쪽 주변으로 해서 살짝 나무 할 때 만들어놔야겠다. 여기 좀 파줘. 제가 이렇게 다 한 이유가 있어요. 이쪽에다가 이제 나무 키울 거거든요? 흙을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주고 여기다가 설치해주면은 자라겠지? 오! 참나무 묘목. 일단은 정글나무가 더 많이 자라기 때문에 정글나무 밟아줄게요. 이것도 싹 다 밟아버리면 돼. 그러면 묘목이 나올 거야. 침대 궁금하긴 하네. 양 발견하면 진짜 침대부터 먼저 해봐야지. 참나무는 잘 나오는데 정글나무는 묘목도 잘 안 나온다. 원래 그런가? 도구를 안 쓴다고요? 나 지금 너무 편해. <laughs> 나 지금 너무 적응했고 지금. 리얼 적응력 짱이고. 그래서 정글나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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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좋아. 나왔어, 나왔어. 일단 여기까지 다 밟아주고. 두 개. 두 개 얻었으니까 집에 가자, 이제.
냐하.
여기에 이제 정글나무 묘목 한 개 딱 설치해주면 좋아요. 잘하겠지? 자, 그럼 오늘은 첫 화 집을 만들었어요. 그러고 이 집을 조금씩 늘려가는 걸로 하자. 여기. 늘려가서 이쪽에는 뭐 돼지 농장 만들고 저쪽에는 또 닭 농장도 만들고 인챈트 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고 해가지고 만들도록 합시다. 다음번에 들고 올 땐 우리 침대도 만들고 지옥문도 또 들어가 봐야 되거든요. 지옥문도 들어가 보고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일회용 지옥문 맞아. 지옥문은 일회용이지. 지옥문 만들면 그날 제목은 그거야. 일회용 사용을 권장합니다. 나올 때도 다른 곳에서 그렇네? 근데 그거는 좀 지켜봐야겠다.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긴 하네요, 여러분. 본격 일회용 추천 방송. 환경오염 시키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케빈님 옆에서 나는 일회용을 추천하고 있는 거지.